밸브가 새로운 통화를 스팀에 지속적으로 도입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고서 이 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국 통화에 대한 지원 여부는 작년 말부터 거론되었으나 그때로부터 상당한 시일이 지난 올해 십일월 십일일에 드디어 스팀에 한국 원화가 정식으로 지원되기 시작했습니다. 원화가 지원되기 시작한 지 몇 주가 지나면서 소식을 처음 접했던 많은 스팀 이용자들이 가졌던 일부 기대사항들은 큰 걱정거리들과 함께 많이 사라진 상태입니다. 사람들이 기대했던 변화는 비자나 마스터카드와 같은 해외 결제를 통해서만 이용할 수 있었던 스팀이 국내 결제를 도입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이용하기 불편하거나 아예 접근할 수도 없었던 이들이 스팀을 이용하고 환전에 발생하는 수수료도 없애면서 가격이 원화로 표시되어 머리 아픈 환율 계산도 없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가격의 책정이 단순 환율의 변환일지 유통사에서 결정할지 알 수가 없었고 원화 지원이 이루어지는 이에이의 오리진이 보여주듯 가격이 원화로 표시만 된 것이고 계산은 달러로 하기 때문에 원화, 달러, 다시 원화의 환전을 거치면서 이중 수수료가 발생하는 문제가 걱정이었습니다. 작년 스팀에 대한 논란이 불거졌을 때 한국어를 지원하고 있어서 국내법에 따라 심의를 받아야 한다는 논리가 이제는 원화의 지원으로 확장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있었습니다. 원화의 도입이 가져온 변화 중에서 이중 수수료의 부과가 가장 많은 불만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불필요한 지출로 여기고 있는데 새롭게 도입된 결제수단 종을 이용해서 수수료 없이 게임을 구매했다는 보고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을 감안하여도 스팀이 한국의 뿌리를 확고히 내린 상태인 만큼 자국의 통화가 지원되는 변화를 보면서 우리는 그에 따를 많은 문제들의 해결을 궁리할 시점이지 배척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코타쿠의 편집장 스티븐 토틸로가 십일월 십구일 올린 사설 하나가 논란을 불러왔습니다. 게임 저널리즘을 위해 지불한 대가라는 제목을 가진 이 글은 코타쿠가 베데스다로부터 이 년간, 유비소프트로부터 일 년간 블랙리스트를 당했으며 그 이유가 게임 저널리스트로서 할 일을 했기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 걸음 더 나아가 게임 미디어가 본연의 업무를 다하기 위해서는 더 이상 게임 유통사들의 피알 역할을 하는 자리에 머물지 않고 독자적인 존재로서 인정받아야 하며 앞으로 자신들은 이러한 불이익에도 불구하고 사실을 숨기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코타쿠의 사설은 전문 게임 사이트들이 기사거리로 어디까지 다뤄도 괜찮은지에 대한 논쟁을 불러왔습니다. 코타쿠의 입장을 변호하는 측에서는 기자가 사건을 알릴 의무가 있고 출처의 정확성과 신뢰도가 문제없다면 기사를 쓰는데 꺼리낄 것이 없다고 합니다. 회사들의 피알 스케줄에 따라줄 의무도 없고 정보를 빼낸 것이 아니라 빠져나온 것이며 알게 된 비밀을 지켜주고 있을 의무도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문제되는 부분이 생겼을 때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얘기를 해야지 침묵으로 일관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베데스다나 유비소프트를 변호하는 입장에서는 회사들이 돈과 시간을 투자하여 만들어내는 제품이고 그것을 어떻게 언제 공개할지는 전적으로 회사들이 결정할 일이라고 합니다. 알 권리나 공공의 선을 위해서 진실을 말한다와 같은 얘기는 발표되지 않은 게임의 개발 현황을 말하는 데 쓰이는 것이 아니며 적어도 올해 중순에 있었던 니케이의 코나미 근무 실태 기사에나 적합하다고 합니다. 물론 코타쿠의 기사들도 적합했고 선의의 관계를 배신했다고 보는 회사들의 블랙리스트도 적합했다는 입장도 있습니다. 다만 이런 상황을 사설까지 적어가며 자신들이 피해자다고 주장하는 행동이 문제다고 느끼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게임 산업이 비밀을 지키려고 하는 집착도 문제가 있으며 이번 사건을 통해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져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도 적지 않아 있습니다. 코타쿠의 글이 올라간 십일월 십구일 같은 날에 구글의 블로그에 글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글에서는 유튜브에 올라온 몇몇 영상들이 디엠씨에이로 차단되었으나 공정 이용을 잘 드러낸 좋은 사례들이기 때문에 미국 내 시청을 가능케 하고 제작자들의 동의하에 이 영상들을 유튜브 저작권 센터에 본보기로 올리고 만약 저작권 소송이 발생한다면 모든 비용을 전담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모든 영상 제작자들을 법적으로 보호할 수는 없으나 비합리적인 디엠씨에이 신고를 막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이러한 행보들이 유튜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지속적으로 창의적이고 표현이 자유로운 유튜브로 남게 만들 것이라고 합니다. 이 글은 구글이 유튜브에서 발생하고 있는 수많은 저작권 침해 신고나 Content 아이디 시스템의 비합리성을 공개적으로 인정하는 첫 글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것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으나 확실하게 보호받는 사례는 매우 한정되어 있는 만큼 큰 변화를 가져오기에는 역부족이라는 평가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선정된 사례들조차 미국에서만 시청이 가능하므로 그 외 지역에서는 동떨어진 이야기에 그칠 가능성이 많습니다. 구글이 직접 나선 이번 사례가 조용히 사라져 버릴지 앞으로 다가올 긍정적인 변화의 시작일지는 아쉽게도 적지 않은 시간이 지나야 알게 될 것 같습니다.